Packaging 공정은 Test, 금속 배선, 성형 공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패키지 공정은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마지막 단계로 완성된 반도체 칩을 보호하고 외부와의 연결을 위한 패키지로 포장하는 작업입니다. 패키지 공정은 반도체 칩을 보호하고 외부와의 연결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이를 통해 칩의 물리적인 손상으로부터 보호되며 전원 및 신호 전달을 위한 다양한 핀과 커넥터가 제공됩니다. 작업 순서로는 제조된 웨이퍼에서 개별적인 칩들을 분리합니다. 그리고 각 칩에 적합한 패키지를 선택합니다. 패키지는 크기, 형태, 소자, 유형 등에 따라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이후 패키지 내부에 있는 핀 또는 볼과 외부 장치회로 기판 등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패키지 내부에 있는 칩을 물리적 충격이나 환경 요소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적절한 보호제로 shield 처리합니다. 마지막으로 packaging된 칩들의 기능과 성능을 테스트하여 정상 동작 여부를 확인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패키지가 사용됩니다. 일반적으로는 BGA ball grid array, CSP chip scale package 등이 널리 사용됩니다. 각각의 패키지는 핀수, 크기, 형태 등에서 차이가 있으며 해당하는 애플리케이션과 요구사항에 맞추어 선택됩니다. 패키지 공정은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완성된 packaging된 반도체 칩들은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시스템, 통신 장비, 자동차 전자 시스템 등 다양한 전자제품과 시스템에 적용되어 사용됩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패키지 공정은 반도체 칩을 보호하고 외부와의 연결을 우수하게 하는 작업입니다. 이를 통해 안전성과 신뢰성 있는 제조 제품으로 만들어내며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사용되는 전자제품과 시스템 구축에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최근 advanced packaging의 공법이 엔비디아의 AI 칩 제조에 사용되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Advanced packaging은 이종 칩들을 하나의 칩으로 연결하는 새로운 방법의 packaging 공법으로 각 회사마다 다른 공법의 명칭을 사용하고 있어 용어에 대한 혼란이 있습니다. 하지만 advanced packaging 공법으로 숨어있던 효율을 찾아내어 칩 성능을 올리고 있습니다.